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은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착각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떤 중년 부인이 성당에서 고해성사를 하던 중에 자기의 죄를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신부님, 저는 거울을 자주 봅니다. 하루에도 몇 번이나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제가 너무 아름답다고 뽐냈습니다. 제 교만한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가만히 그 고백을 듣던 신부는 칸막이 커튼을 조금 들어 올려서 그녀를 희끗 쳐다보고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매님, 안심하세요. 그것은 죄가 아니고 착각입니다. 평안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가끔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만 가면 더 이상 공부를 안 해도 될 것이라는 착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직장인들은 자신이 없으면 이 회사가 잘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는 착각을 하며 살아가지요. 그리고 많은 남성들은 샤워를 마치고 거울을 보면서 그래, 나 정도면 보통 이상은 생겼다 라는 착각을 하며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도 때로는 착각을 하며 살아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 정도면 꽤 성실한 그리스도인이 아닐까. 그래도 내가 이만큼 봉사하고 헌신하고 예배에 열심히 참석하니까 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지난 몇 주간 우리 교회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귀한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머나먼 타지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부르신 그곳에서 사명을 감당하시려고 정말 눈물로 헌신하시는 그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다시 한번 이 열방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있었던 정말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해마다 이 선교사님과 함께하는 예배가 귀한 은혜가 넘치는데 이번에는 더 특별한 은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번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의 메시지는 대부분 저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다시금 점검하게 하시는 그런 메시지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혹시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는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이 기록된 에스겔 십일 장을 묵상하면서 저는 다시금 선교사님들의 메시지를 통해 얻게 된 은혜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자들의 착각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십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하나님께서 십일 장에서 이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 예루살렘 성전 동문에 선 스물다섯 명의 사람을 보여주십니다. 그들 중에는 백성의 고관이었던 이 야아사냐와 블라댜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불의한 자요 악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이 말의 뜻은 이 예루살렘 성읍은 가마, 즉 가마솥과 같아서 외부의 어떠한 공격에도 그 안에 있는 이 고기를 보호해 주는 것처럼 우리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불의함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이 예루살렘 성읍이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는 그러한 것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만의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칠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일 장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끌려 나오리라. 너희가 보호받을 고기가 아니라 너희에게 죽임을 당한 죄 없는 백성들이 보호받을 고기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이, 이 예루살렘 성읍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끌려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착각을 지적하시면서 그들의 최후를 선언하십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야훼인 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믿고 의지하던 이 예루살렘 성읍은 너희의 가마솥이 되지 아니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보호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며 문득 이 수요 예배에 오셨던 케냐 투르카나의 이 정수미 선교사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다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과 각 개인 간의 문제입니다. 누구도 구원을 확신할 수 없습니다. 구원은 반드시 성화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는 고민해 봐야 할 줄 믿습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그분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어쩌면 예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를 돌아봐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예루살렘 성전 동문에 서서 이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예루살렘 성읍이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을 보호해 줄 것이라는 그런 착각을 하며 살아가는 이 불의한 사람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혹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할 줄 믿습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나 그 은혜를 전하지 못하고 도리어 나의 감정대로 나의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법칙이고 진리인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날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 안에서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고 혹시라도 우리가 착각하거나 자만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는 않는지 우리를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이죠. 아무리 나를 점검하고 돌아본다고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하여서 힘든 것보다 편한 것을 원하고 어려운 일보다 쉬운 일을 더 원합니다. 악한 사단 마귀는 그 사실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좀 더 쉽고 편한 길로 유혹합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타협하게 하는 것이죠. 사탄이 사람을 유혹할 때 주로 사용하는 덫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다른 사람도 하는데 내가 했다고 죄가 될까? 라는 생각입니다. 둘째는 아직 젊으니까 더 누리다가 신앙생활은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갖자라는 생각입니다. 셋째는 이번이 딱 한 번이니까 괜찮겠지? 라는 생각입니다. 넷째는 그동안 힘들게 살았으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는 생각입니다. 다섯째는 이것이 나에게 주어진 좋은 기회가 아닐까? 라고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째는 아무도 보지 않으니까 괜찮겠지? 라는 그러한 생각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이런 사탄의 유혹을 받아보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이런 육신의 연약함은 믿음의 깊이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 칭함받는 그 신실한 사도 바울도 로마서를 보면 죄의 법을 따르는 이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탄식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사도된 바울도, 그 신실한 믿음을 소유한 바울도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답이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에스겔을 통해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마음을 주고 내가 너희 속에 새 영을 주며 내가 너희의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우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는 것이죠. 우리는 다만 그분 앞으로 나아가 그분을 의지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만 의지하기만 하면 우리의 삶은 결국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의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의 인생이 평탄할 때에도, 시험과 환난으로 고통을 당할 때에도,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걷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돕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의 백성으로 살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깊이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좋으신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말씀으로 오늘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 이스라엘의 실상을 알게 하시고 다시금 주님 앞으로 나아 회복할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 이 시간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임하여 우리가 다시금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다시금 주님 앞으로 나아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착각 속에 살아간다면 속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 에스겔 십일 장 말씀을 따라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가 온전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르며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말씀을 믿고 의지하오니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안에 거하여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계속해서 진행되는 여름 성회와 교회학교와 청년대학부의 여름 행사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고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뜨거운 태양 아래 열매가 익어가듯 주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이 예물들을 흠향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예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마다 축복하여 주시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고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셔서 더 풍성한 축복으로 주님께 쓰임받는 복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